이십 일 새벽 세 시 종로의 낡은 여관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사건 사고 소식 최단비 변호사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새벽 종로 화재를 저질렀던 피의자는 오늘 구속이 됐습니다. 당시에 여관 주인의, 피해 여관 주인의 얘기 먼저 한번 들어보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갖고 와서 안 돼요 그러니까 돈을 빼가 와서 술이 취해서 집에 막 방을 차고 난리를 쳤어요.
네. 네. 발로.
술 취해갖고 방을 안 주려고. 현금 아니면 아니면 현금을 갖고 와서.
아, 아가씨가 있느냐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아가씨 같은 거 없다고. 딴 데는 아가씨도 이제 불러준다고 그러는데 왜 여기는 안 불러주느냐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거 안 한다고. 이제 그랬는가 보더라고. 예.
그러니까 최 변호사, 이 성매매를 원했는데 여관 주인이 안 된다고 하니까 거기에 화를 냈다 이런 증언이 있잖아요.
네.
소란도 피워서 일일이에 신고를 했는데 거기서 그냥 훈방 조치만 했기 때문에 이게 또 이렇게 참사로 이어졌다 이런 안타까운 이야기네요.
예, 맞습니다. 어제 났던 그 종로의 한 여관에서 있었던 불은 사실 방화였죠.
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어, 여관에 술이 취한 상태에서 가서
예.
네.
아가씨를 불러달라라고 해서 거부를 당하자 앙심을 품고 방화를 저지른 건데 그 방화에서 무려 열 명의 사상자가
예. 예.
네.
발생했지 않습니까?
어, 예.
근데 충격적인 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전에 한 번 이 현장에 경찰이 출동을 했었던 거예요.
예.
이 여관 주인이 신고를 해서 출동을 했는데
네. 소란을 피우니까요.
예.
당시 훈방 조치를 했습니다.
네.
그 이유가 술에 취해는 있었지만 말이 통하는 상태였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범죄를 일으킬 가능성은 적어 보였고 그
네.
예.
당시 출동했을 때 이 사람이 여관 앞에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예.
음.
특별히 큰 범죄를 저지를 건 아닐 것 같아서 훈방 조치를 했는데
예.
네.
이것이 이제 경찰의 예상과는 달리 끔찍한 범행으로 이어진 것이었죠.
예. 하, 근데 최단비 변호사, 이 사망, 열 명의 사상자 중에서, 사망자들 중에서 굉장히 안타까운 모녀 얘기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세 명이 보통은 이제 가-, 좀 굉장히 좁은 방이에요. 이
예.
네.
방이 여관이. 근데 한 방에 한 명씩 보통 투숙을 하고 있는데 한 방에 세 시신이 있는 걸 발견을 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최초 이 세 명이 어떠한 관계일까?
네.
이제 모녀 관계로 추정을 했는데 역시나
음.
예.
맞았습니다.
네.
엄마와 모녀였는데 그럼 왜 이 방에서 투숙을 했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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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 전남 쪽에 살고 있어요.
예.
네.
전남 쪽에 살고 있는데 이 딸들이 방학이지 않습니까? 지금.
예, 예.
그래서 방학이라서 전국 여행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미 한 두 군데 정도 여행을 하고 서울에 도착을 했어요, 그날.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오늘 하루 자고 내일부터 다른 곳을 여행을 하자라고 하면서 좀
예.
네.
싼 숙식을 찾은 거죠.
예, 예.
눈에 보이는 여관이 여기여서
네.
예.
들어갔는데 이런 참변을 당한 겁니다.
아.
네. 두 딸들이 또 초등학생이어서 보는 사람들 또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정말 아프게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또 이 저렴한 가격 때문에 투숙한 분들이 많을 만큼 이곳이 이제 두세 평 정도의 거의 쪽방 수준의 숙박시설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여관 객실이 총 여덟 개였는데요.
예.
네.
한 방이 육 점 육에서 십 제곱미터,
음.
예.
그러니까 이 두세 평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좀 좁은 방이었다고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이 지어진 지가 한 오십 년 가까이 되는 노후한 여관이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욕실이 딸려 있는 방을 이 장기 투숙하게 되면
예.
예.
한 달에 사십오만 원 정도,
예.
아,
하루에 한 만 오천 원 정도에 이렇게 잘, 그 지낼 수가 있어서
예, 예. 예.
네.
이 속칭 이게 달방으로 이렇게 불렸다고 합니다.
달방이요. 예.
달방에.
그런데 최단비 변호사, 이 저 불에, 일 층에 난 불에 좀 사망자가 사실 굉장히 많이 나온 거죠. 나온 거거든요.
네.
그렇게 된 이유, 이 여관의 구조적인 좀 문제가 있었다. 그런 얘기들도 좀 심심찮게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네, 이렇게 피해가 큰, 왜냐하면 방이 여덟 개밖에 없어요.
예. 예.
네.
근데 열 명의 피해자가 났어요. 거의 다 피해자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죠. 예.
네.
이렇게 피해가 큰 데에는 크게 세 개의 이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하나가 좁은 복도와 오래된 건물.
예.
그렇기 때문에 더 불이 잘 탈 수 있었고요.
예.
네.
스프링클러가 없었어요.
예.
두 번째는 출입구가 하나였어요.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출입구에 불이 났으니까 사람들이 피할 수 없었고 후문을
예.
예.
찾지 어려웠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벽 시간이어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밝혀졌습니다.
예. 하, 그런데요, 이 지금 뭐 이 분노 범죄 얘기도 있고요. 이 사람들 사실 일종의 분노 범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 화재로 인한 어떤 참사, 제천 참사가 있기도 전에 이런 사건이 벌어졌는데 계속되는 이런 문제들 무엇 때문에 생긴다고 보시나요?
일단 본인이 스스로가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사회적으로 이제 뭔가 좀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런 분노를 사회적으로 쏟는 부분이 있고요.
예. 예.
네.
본인이 굉장히 화가 나서 여기에 불을 지르는 그 당시에 스스로의 분노를 참지 못하는 것 때문에 자신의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큰 피해를 입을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자각이 적다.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좀 인식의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네.
예.
보입니다.
네.
제천 화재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저희가 또 화재 참사 얘기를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분노 범죄 얘기, 매달 저희가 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분노 범죄, 화재, 참사 이런 사건들 저희가 보도되지 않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십 일 새벽 세 시 종로의 낡은 여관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사건 사고 소식 최단비 변호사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새벽 종로 화재를 저질렀던 피의자는 오늘 구속이 됐습니다. 당시에 여관 주인의, 피해 여관 주인의 얘기 먼저 한번 들어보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갖고 와서 안 돼요 그러니까 네. 돈을 빼가 와서 네. 술이 취해서 집에 막 방을 차고 난리를 쳤어요. 술 취해갖고 방을 안 주려고. 현금 아니면 아니면 현금을 갖고 와서.
이제 아, 아가씨가 있느냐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아가씨 같은 거 없다고. 딴 데는 아가씨도 이제 불러준다고 그러는데 왜 여기는 안 불러주느냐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거 안 한다고. 이제 그랬는가 보더라고.
지낼 수가 있어서
예.
네.
이 속칭 이게 달방으로 이렇게 불렸다고 합니다.
달방이요. 예.
달방에.
그런데 최단비 변호사, 이 저 불에, 일 층에 난 불에 좀 사망자가 사실 굉장히 많이 나온 거죠. 나온 거거든요.
네.
그렇게 된 이유, 이 여관의 구조적인 좀 문제가 있었다. 그런 얘기들도 좀 심심찮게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네, 이렇게 피해가 큰, 왜냐하면 방이 여덟 개밖에 없어요.
예. 예.
네.
근데 열 명의 피해자가 났어요. 거의 다 피해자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죠. 예.
네.
이렇게 피해가 큰 데에는 크게 세 개의 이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하나가 좁은 복도와 오래된 건물.
예.
그렇기 때문에 더 불이 잘 탈 수 있었고요.
예.
네.
스프링클러가 없었어요.
예.
두 번째는 출입구가 하나였어요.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출입구에 불이 났으니까 사람들이 피할 수 없었고 후문을
예.
예.
찾지 어려웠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벽 시간이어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밝혀졌습니다.
예.
하, 그런데요, 이 지금 뭐 이 분노 범죄 얘기도 있고요. 이 사람
예.
그러니까 최 변호사, 이 성매매를 원했는데 여관 주인이 안 된다고 하니까 거기에 화를 냈다 이런 증언이 있잖아요.
네.
소란도 피워서 일일이에 신고를 했는데 거기서 그냥 훈방 조치만 했기 때문에 이게 또 이렇게 참사로 이어졌다 이런 안타까운 이야기네요.
예, 맞습니다. 어제 났던 그 종로의 한 여관에서 있었던 불은 사실 방화였죠.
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어, 여관에 술이 취한 상태에서 가서
예.
네.
아가씨를 불러달라라고 해서 거부를 당하자 앙심을 품고 방화를 저지른 건데 그 방화에서 무려 열 명의 사상자가
예. 예.
네.
발생했지 않습니까?
어, 예.
근데 충격적인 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전에 한 번 이 현장에 경찰이 출동을 했었던 거예요.
예.
이 여관 주인이 신고를 해서 출동을 했는데
네. 소란을 피우니까요.
예.
당시 훈방 조치를 했습니다.
네.
그 이유가 술에 취해는 있었지만 말이 통하는 상태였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범죄를 일으킬 가능성은 적어 보였고 그
네.
예.
당시 출동했을 때 이 사람이 여관 앞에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예.
음.
특별히 큰 범죄를 저지를 건 아닐 것 같아서 훈방 조치를 했는데
예.
네.
이것이 이제 경찰의 예상과는 달리 끔찍한 범행으로 이어진 것이었죠.
예. 하, 근데 최단비 변호사, 이 사망, 열 명의 사상자 중에서, 사망자들 중에서 굉장히 안타까운 모녀 얘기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세 명이 보통은 이제 가- 좀 굉장히 좁은 방이에요. 이
예.
네.
방이 여관이. 근데 한 방에 한 명씩 보통 투숙을 하고 있는데 한 방에 세 시신이 있는 걸 발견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 예.
네.
최초 이 세 명이 어떠한 관계일까? 이제 모녀 관계로 추정을 했는데 역시나
음.
예.
맞았습니다.
네.
엄마와 모녀였는데 그럼 왜 이 방에서 투숙을 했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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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 전남 쪽에 살고 있어요.
예.
네.
전남 쪽에 살고 있는데 이 딸들이 방학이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서
예, 예.
그렇죠.
방학이라서 전국 여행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미 한 두 군데 정도 여행을 하고 서울에 도착을 했어요, 그날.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오늘 하루 자고 내일부터 다른 곳을 여행을 하자라고 하면서 좀
예.
네.
싼 숙식을 찾은 거죠.
예, 예.
눈에 보이는 여관이 여기여서
네.
예.
들어갔는데 이런 참변을 당한 겁니다.
아.
네. 두 딸들이 또 초등학생이어서 보는 사람들 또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정말 아프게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또 이 저렴한 가격 때문에 투숙한 분들이 많을 만큼 이곳이 이제 두세 평 정도의 거의 쪽방 수준의 숙박시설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여관 객실이 총 여덟 개였는데요.
예.
네.
한 방이 육 점 육에서 십 제곱미터,
음.
예.
그러니까 이 두세 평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좀 좁은 방이었다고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이 지어진 지가 한 오십 년 가까이 되는 노후한 여관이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욕실이 딸려 있는 방을 이 장기 투숙하게 되면
예.
예.
한 달에 사십오만 원 정도, 그러니까
예.
아.
하루에 한 만 오천 원 정도의 이렇게 자, 그
예, 예.